아, 회사로 출근하고 있는 나의 모습. 오, 좋아요. 어, 아침부터 사람들이 많이 있군요. 아, 역시 아침에 출근길은, 출근길은, 이야, 사람이 많습니다. 어, 일단은 뭐, 안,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뒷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뒷모습을. 여기는 팔 호선, 팔 호선 환승하는 곳. 자, 이제 내가 항상 서는, 아, 두 번째 환승을 하러 가는 길, 이제 잠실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야, 아침 여덟 시, 아침 여덟 시쯤에 풍경. 벌써 땀이 나네요. 힘듭니다. 어야. 출근을 서두르다 보니까 평소보다 한 시간 일찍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어쩐지 사람이 없다 라는 생각이 들고 있었습니다. 어휴, 어휴, 그런 생각을 못했어. 아, 교대 또는 서초에서 내려서, 어, 회사를 출근하고 있습니다. 어, 회사는 교대와 서초 사이에 위치하여 있기 때문에, 어, 교대에서 내리면 조금 더 걷고 서초에서 내리면 조금 덜 걷습니다. 그러나 항상 가기 전에, 어, 스타벅스에 들려서, 어, 커피 한 잔을 사고 갑니다. 어, 가시죠. 스타벅스로. Let's go. 가고 있습니다.
현재 여덟 시 십오 분이지만 차는, 차는 많습니다. 역시 서울의 출근길은 차 많아요. 이렇게 저희 회사로 걸쳐진 골목, 저는 스타벅스로 가고 있습니다. 우와, 저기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 역전우동, 맥보이 피자, 복싱. 우와. 보입니다. 좀 땡겨, 한 번 더 땡겨. 우와, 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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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 예. 네, 도착해야겠습니다. 일단 커피 한 잔 먹고 나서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주문을 하였습니다. 오, 진열되어 있죠? 오, 좋네요. 오, 그, 그, 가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그, 네, 오, 했습니다. 주문. 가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어떤 유튜버랄 뿐이 아니라 광고 아니죠. 이런 표현 쓰면 안 되고 그냥, 그냥 촬영을 하려고 하면 어, 힘든 점들이 많다라고 합니다. 뭐 개인정보, 어, 어떤 그 사람들의 초상권, 어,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나와도 되느냐라고 물어보고, 그렇지 않을 경우는 순전히 다 모자이크를 해야 되는, 아니면 이렇게 저저 지금 바닥을, 바닥을 치고 가는 이런 스킬을 연습을 하여야 하는, 아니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뒤, 뒤를 찍는 거죠. 어, 이야. 아니면 스쳐가듯이 지나가는 것은 어, 어떤 그런 거하고는 또 상관이 없는 형태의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이죠. 어, 아, 그쵸, 그쵸, 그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별로 안 가네요. 아, 이제 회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회사 들어가면 여기 감자탕도 팔고. 전 가지 않습니다. 어우, 까치공방. 그, 어, 저 백소정. 오, 제가 가는 곳입니다. 시내국수 한번 가봤어요. 아, 이 근처에서는 거진 한 십 년 정도 근무하고 있죠. 이 지역에서.
어, 뭐, 이, 지금 폴드로, 폴드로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어, 에스 이십오, 에스 이십오, 어, 못지않게, 어, 뭐, 손떨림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회사 앞에 있는 놀이터. 오케이, 오케이. 후문 쪽으로 향해가고 있습니다. 이 커피숍 브랜드, 여기도 주말마다 하는데 알바생이 좀 이쁘다는 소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야, 좋아요, 좋아요. 으하. 어, 저기 보이시죠? 이어곰탕이라는 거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사무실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승강기 내부고, 승강기 내부고요.
칠 층입니다.
여기 이제 저희 회사 사무실. 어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어휴, 안전은 평생이죠. 자리, 어휴, 어휴, 제 자리입니다. 제 자리. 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일 층을 한번 정문 쪽을 한번 나가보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는 아이센스 기업 부설연구소 있는 센스 연구소, 어, 씨씨엠에스 연구소입니다. 기타 이 안 내부는 보안 목적상 촬영을 할 수 없음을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갑시다.
일 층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이렇게가 아이센스가 현재 어, 판매되고 있는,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인 것 같습니다. 오, 예.
자, 겨울철뿐만 아니고요, 여름에도 장마를 대비해서 이렇게 비상계단에 원래 막으면 안 되지만 그 장마를 위한 차수벽, 차수벽을 이렇게 막고 있는 형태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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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